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10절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생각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원문 10절 ἐχαίρον δὲ ἐν Κυρίῳ μεγάλως ὅτι ἤδη ποτε ἀνεσάλετε. Τὸ ὑπέρ, τὸ ὑπέρ, 예, τό로 해야 됩니다. 퍼스는 τὸ ὑπέρ ἐμοῦ φρονεῖν ἐφ᾽ ὁ καὶ ἐφρονεῖτε ἀχαίρεσθε δέ. 11절 οὐχ ὅτι καὶ ὑστέρησιν λέγω, ἐγὼ γὰρ ἐμάνσον ἐν οἷς εἰμι αὐτάρκες εἶναι. 이래 있습니다. 아, 이제 좀 중요한 구절이죠. 이 빌립보서 이제 4장 이 부분에 궁핍함에 대한 부분, 예, 12절, 13절이 이어지는 내용인데 좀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좀 중요한 구절입니다. 10절에 그러나, 그렇죠? 이래 되죠. 왜 그러나? 물론 계속 문장을 연결하는 부분이지만 그러나 왜 전환을 했냐? <clears throat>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뭐 참되고 뭐 경건하고 옳고 거룩하고 또 사랑받을 만한 뭐 칭찬받을 무슨 덕, 칭찬, 찬송, 찬양, 기림이 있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라 이거죠. 그러면서 내가 배우고 든 것 너희들이 <clears throat> 실행해라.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함께 하시죠. 사도 바울을 닮는 문제, 복음에 있는 그 내용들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실 평강의 하나님이. 그러나 그렇게 부탁을 했죠. 그걸 해야 된다고. 그리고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 이제 방향을 전환합니다. 그러나 ἐχαίρον 접두 모음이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χαίρω거든요. 기뻐하다. 이게 조금 원래 ἐχαίρο에다가 센이 붙은 겁니다. 이렇게 직설법 과거 수동입니다. 센, 센센세 1인칭 단수잖아요.
그런데 여기 줄어들 없어졌죠. 세타가 탈락됐죠. 람다 미 니 로 플러스 D 세타는 탈락됩니다. 러에다 스를 못하게 빼버립니다. 이게 제2 불규칙 과거 수동이라 그러는데 명칭이 어쨌든 붙이든 과거 수동이죠. 나는 센 수동 의미가 오메누 에타이잖아요. 이 그룹에 나는 <clears throat> 어쨌든 기뻐졌죠. 그죠? <clears throat> 기뻐졌다. 예. 나는 기뻐졌다. 이 좀 과거 수동 기뻐졌다. 기쁨을 내가 기뻐하는 게 아니라 기쁨을 받았다 이런 뜻이 가깝겠죠. 그래서 내가 좋아서 그게 기뻐함은으로 되어 있죠. 함은. 기쁨을 받았다는 의미가 가깝겠죠. ἐν Κυρίῳ 또 나오네. 주 안에서죠. 주 안에서. 안에서. 항상 주 안에. 복음 안에서 나는 기뻐졌다. 차라리 복음 안에서 기뻐져서 무슨 일이든지 나는 기쁘다 이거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죠. 왜? 복음 안에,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겁니다. 성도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주 안에서. 복음 안에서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 자녀로 구원받았잖아요. 그 자체가 복이고 기쁨입니다. 그 안에서 뭘 더 받아가 뭘 누리겠다. 천만의 말씀. 뭘 누리겠다고 덤비는 게 기복주의죠. 비복음적인 거죠. 율법주의가 아니라 이거는 비복음주의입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겁니다. 이단이죠. 예. 나는 기뻐졌어. 어떻게 기뻐졌나? 이 부사거든. 이게 크게 메가라 그러잖아요. 우리 메가 메가 많이 써요. 메갈로스. 크게 크게 기뻐졌지. 크게. 기쁨이 굉장히 크게. 내가 크게 기뻐함은 했네. 기쁨을 받았다는 겁니다. 내가 기뻐한다는 게 아니고 지금 이 기쁨을 받았다는 거야. 기뻐졌잖아 내가. 왜? 호티잖아. 이 데타질로 봐야 되죠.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이거 뒤에 이거. 이미 예대 이전에 포테 그때 뭐 이미 이전에니까 지금 되지. 이제 다시라고 번역했네. 이미 이전에 어땠냐면은 이게 아나살로거든요. 아나 위로 살로. 이거 아나살로가 다시 싹 뜨는 거죠. 다시 아나 올라오는 싹 트던데 다시 싹 트는 겁니다. 다시 싹 트다. 이게 아나살 접두 모음 있고 이게 어근이거든요. 그건 직설지 불규칙 과거입니다. 내가 다시 싹 떴어. 참 여러분이 이렇게 2인칭 복수죠.
능동태. 여러분들이 다시 싹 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이전에 다시 싹 튼 것이 내가 기뻐져서, 그 여러분이 다시 싹 떴기 때문에 내가 기쁘다 이 말이죠. 이 행위에 대해서 내가 기뻐졌으니까 기쁨을 받은 거죠. τὸ 뭐죠? ὑπέρ 초월하여거든요. 위하여. 초월하여인데 이게 이제 위하여 이래 되는 거죠. 초월하여. 그걸 넘어서 나를 초월하는 것이죠. 그런데 나를 초월하는 φρονεῖν 부정사가 있으니까 정관사가 붙었죠. 이건 명사로 보는 거죠, 완전히. φρονεῖν 부정사, 이게 현재 능동태잖아요. 이게 생각하다잖아요. φρονεῖν 계속 생각하다인데 마음에 두다 이 말이에요. 생각한 거. 생각하는 게 좀 다르죠. 막 적극적인 것보다 마음에 딱 새겨두는 거죠. 싹이 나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거죠. 이거. 다시 싹이 났기 때문에 내가 기뻐진 것입니다. 크게 기뻐졌어. 다시 싹이 났다. 마음에 둔 거, 계속 마음에 두는 거지, 현재니까. 계속, 계속 마음에 두고 있어. 사도 바울을 잊지 않았어. 사도 바울을 늘 생각하는 거죠. 마음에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기쁘다 이런 뜻이에요. 나를 위하여 생각하는 거, 계속 생각하는 것이 다시 이제라고 보냐. 이제 이걸 이제라고 보냐. 다시 삭이 나다는 여기 있어. 너무너무 다시 나를 생각하는 거, 이제 그 이전에 나를 위하여 마음에 두었다는 그것이 나를 아주 기쁘게 했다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기쁜지는 모른다. 그리고 FO거든. 이게 관계대명사거든요. 그것 안에입니다. 그것 안에. 그것 안에서 F잖아요. F. 원래는 이건 F가 맞죠. F. 줄어들었잖아요. 모음이라서 F. 그것 안에서가 뭡니까? 이거겠죠, 이거. 나를 위해서 다시 생각하는 거 안에서. 중간, 지금은 남성도 되고 중성도 되는데 다시 생각하는 거, 이거잖아요, 중성. 사도 바울을 위하여 다시 생각하는 거, 계속 생각하는 그것 안에서 또한, 그것 안에서 ἐφρονεῖτε, 이 접두 모음이죠. 이게 φρονέω잖아요. 이게 생각하다. 여기 있잖아요, 이 동사잖아요. 마음 두는 거.
직설법 미완료 과거죠. 접두 모음이 있고 에테인데 온 에세 오멘 에텐 이 그룹 에테인데 이게 지금 미완료 과거잖아요. 시상 표시가 없잖아요. 미완료 계속 또한 그것 안에서 여러분들이 계속 생각하고 있어. 그것 안에서 이를 위하여 또한이죠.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이를 위하는 게 뭡니까? 생각하는 건 나를 생각하는 거죠. 나를 생각하던 것 이거죠. 이를 위하여. 그것 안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였어. 계속 생각했어. 생각을 하였어는 계속 미완료 과거 계속 생각하고 있더라 이죠. 계속 과거에 쭉 이 부분, 이 현재면 이 부분 계속 생각하여 있는 거, 그것 안에서 왜? 사도 바울 생각하는 거 안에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대가 이 뒤에 나오죠, 접두사. 원래는 우리들 앞에 해야 되는데, 이 대 하나 뒤에 있잖아, 동사 뒤에. 똑같은 거지. 그러나 또 싹 바꾸죠, 방향. 그러나 전환하는데, 이거 <clears throat> 아카이로마이. 아카이로마이거든. 이 카이로가 뭡니까? 카이로스? 카이로스가 이 시간이잖아요. 의미 있는 시간. 일정한 연대기지 크로노스가 아니라 연대기적으로 딱딱딱 몇 월 몇 년 몇 월 며칠이 아니라 의미 있는 어떤 그 시간, 자기들이 집중적으로 관계되는 그 시간, 시간이 이 카이로 시간이 이게 부정어잖아. 부정나. 시간이 없다 이거죠. 시간이 없다. 혹은 시간이랑 이때는 기회겠지, 기회. 시간이 없다. 기회가 없는 거야, 기회. 기회겠지. 접두모 카이레스 레오 레오마이니까 레오 요 에 플러스 에 해가지고 S A가 됐죠. Deponent네. 직설법 미완료 과거 아니에요. 접두 모음이 들어갔잖아요. 아에 들어가고 에가 됐잖아요. 그리고 여기 시상 표시가 없고 수동 의미인데 이게 deponent 동사니까 계속 너희들이 시간이 없었어. 계속 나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미완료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시간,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다. 이게 기회가 없었느냐는 맞지만 이 시간이 없었다는 표현이 더 맞네. 사실은 같은 의미요. 어떤 시간, 기회를 의미하는 시간, 그렇게 할 어떤 틈이 없었다. 우리말.
다시 생각났는데 왜 계속 이제는 다시 생각났는데 다시 삭이 났는데 그 생각하는 것이 삭이 났는데 왜 여러분들이 못했냐 하면 틈이 없었어. 그거 생각하는 거에서 틈이 없다, 기회가 없다, 혹은 이게 여유가 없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빌립보 교회 상황이 시간이 없다, 기회가 없다. 저는 여유가 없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왜 기회가 없냐? 뭐 줄 기회가 많았겠지만 자기들의 어떤 입장에서 그 형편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형편에서 그들의 형편에서 어떻게 할 수 없었던지도 몰라. 이게 더 맞겠죠. 왜 시간은 계속 있는데 시간 핑계를 댑니까? 기회는 계속 있었는데 그들에게 도울 겨를이 없는 거지. 겨를. 우리는 그런 거 겨를이 없다. 할 겨를이 없다 이거지. 없었어. 그게 계속 없었죠. 시간이 없으니까, 겨를이 없었으니까 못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의 어떤 상황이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기회가 없었다고 되어 있는데 기회가 딱 주어지면 했을 텐데 기회가 안 주어져서 못했다라기보다 겨를이 없었다. 11절. 어쨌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 게 대해서 이제 이미 이전에부터 그걸 나를 계속 생각했는데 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는 그 생각하는 그것이 계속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계속 기회, 시간, 겨를이 없었어. 뭔가 빌립보 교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봐야겠죠. 틈이 없어. 그래서 11절에 가면 우크 아니다. 뭐가 아닙니까? 호티아가 아니에요. 이하 전체가 이게 뜻대절로 또 보죠. 얘도 뜻대절로 보고. 카스 휘스테레슨, 이거 부족이거든요. 부족, 휘스테레슨. 결핍. 따라. 카스니까 따랐어. 부족과 결핍을 따라서 레고, 에고레고. 내가 말하고 있다. 이게 현재지니까요. 레고. 직설법 현재, 능동태. 내가 부족을 따라서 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 이거죠. 내가 부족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뭐 부족해서, 결핍해서, 내가 뭐 모자라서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다. 이게 더 맞겠네요. 왜 기회가 없다고 얘기하죠. 너희들 못했는 게 여건이 그래 됐다고 보는 거지. 여유, 형편이 그래 됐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부족하니까 이제 좀 도와주십시오. 이제도 지금이라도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싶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궁핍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부족, 결핍, 뭐가 부족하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손을 내민다. 그런 말은 아니야. 왜냐하면이죠. 왜냐. 이게 이유가 있잖아. 왜 그러냐?
이게 중요하죠. ἐγώ 강조하죠. 내가 바로 이런 뜻이에요. 이게 ἐγώ 내가 이게 ἐ μάνθ 이게 어근이거든요. 어근에 대한 능동의미니까 이게 μανθάνω예요. Μανθάνω 이게 배우다 μανθάνω. 어근을 쓰니까 직설법 불규칙 과거 능동 어근이 능동시상의 온도 ον ἐσεν όμεν 온 이게 능동태 1인칭 단수나 혹은 3인칭 복수가 될 수 있는데 이건 1인칭 단수죠. 내가 배웠기 때문이야. 내가 배웠어. 나는 배웠어. ἐν τοῖς 이것들 그것들 이게 관계대명사거든요. τοῖς가 그것들 안에서 배웠는데 뭘 배웠냐? 이게 원래는 ὅτι가 또 들어가야 되는 건데 빠졌는 거죠. 내가 배웠기 때문이야. 뭘 배웠나? 그것들 안에서 내가 배웠어요. 그렇게 이게 ὅτι를 안 써도 되는 게 이 관계대명사가 있으니까 뒤에를 바로 여기가 있으니까 ὅτι를 안 써도 된다고 안 쓰는 거죠. 그죠? 관계대명사가 있으니까. 그것들 안에서 이때 그것들 안에 뭘까요? 참. 어떤 형편에든지 이래 되어 있네요. 그것들 안에서. 어떤 형편이라고 바로 의역할 수 있습니까, 이게? 물론 상황적으로 그렇게 맞죠. 그것들 안에서 여러 가지죠. 복수니까. 그것들이 뭘까요, 중성? 그 상황들 안에서겠죠. 그래서 따져보면 내가 부족해서, 결핍해서, 궁핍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면 내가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궁핍에 관계된 것에 대해서 내가 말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궁핍했던 것들이겠죠. 자기가 힘든 형편들 아닙니까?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으로 전제를 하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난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 환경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형편들이라고 표현하지만 어떠한 형편들이라보다 사도 바울이 곤경에 처한 것, 결국 대표적인 게 죄수로서 로마로 압송되고, 물론 본인이 호소를 했죠. 가이사에게. 자기의 올바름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렇지는 아무튼 죄수로서 호송되어 가는 입장이잖아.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있는 그런 것들 안에서죠. 어떠한 형편이, 이게 꼭 부나 이제 힘든 형편이 더 맞죠. 그것들 안에서. 결핍된 것 안 상황 안에서가 맞겠죠. 그런 것 안에서 εἰμι, 나는 이 단어입니다. αὐτάρκες, 이게 이게, 이거는 αὐτο는, 이건 αὐτοὺς 자신이라는 걸 쓸 수 있거든요. 이게 인칭대명사 3인칭 자신이고, ταρχέω 이게 뭐냐면 풍부하다, 풍족하다는 뜻도 돼요. 합성어예요. 자신이 풍족한 게 뭘까 이게? 자족이라 그러죠 우리는요. 이게 주어고 이게 보어니까 자족한 자겠죠. 풍족한 자의 스스로. 그것들 안에서 나는 있습니다. 풍족한 자로 있죠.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뭘 자기가 배웠다 그러잖아요. 뭘 그것들 안에서 배웠어요. 그리고 자기는 뭐가 있습니까? 나는 εἰμι αὐταρκές야. 자기 스스로 풍족해. 부족함이 없어. 자족하는 것이죠. 내가 자족한 자다 이게지 이게. 그런데 εἶναι이 뭡니까? 이게 부정사인데. 언제? 능동태. εἰμι의 동사 있다. 이게 존재하다, 있다, 이다, 이다, 존재하다 이런 뜻이죠. 이다라니까 표현이 이상하지만 그럼 있는 게 존재하는 거니까 존재하다라고 해봅시다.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현재니까. 존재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부정사가 존재하고 내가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있잖아. 실존하고 있다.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쓰면 이게 주격이거든요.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목적격이어야 된다고. 그런데 얘가 주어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래야 되겠죠. 존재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족한 자로 존재하고 있는 거죠. 자족한 자, 이게 이래 연결되는 게 보다 이래 연결되는 겁니다. 나는 자족한 자로 있습니다. 그런데 A9 존재하는 것으로겠죠. 이게 εἰμι 동사는 비동사니까 목적어를 못 가지잖아요. 내가 존재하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존재하는 것이 뭐냐 하면 자족한 겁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족한 자로 존재하는 것으로 있었는데 그 존재하는 것으로 있는데 그것이 자족한 자라. 존재 자체가 자족한 자야. 자신의 존재가 자족한 자. 이래 봐야 되겠죠. 한 자로 나는 있습니다. 그것들 안에서 나는 자족한 자로, 자족한 자로 혹은 내가 존재하고 있음에 있어서 자족한 거죠. 이게 주어는 아니에요. 이게 부정사예요. 뭐 해봐야 같은 말이지만 존재하는 것으로 있는데 나는 그 존재하는 것이 자족한 자라, 풍족한 자라는 겁니다. 에? 부족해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야. 내가 무엇을 배웠냐? 그런 것들 안에 어떤 그 많은 어려움들 안에 그 형편들 안에서 무엇을 배웠냐? 나는 존재하는 것으로 배웠는데, 존재하는 것으로 있는 것을 배웠는데, 존재하는 것을. 그런데 그게 자족하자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풍족하더라는 겁니다. 이걸 내가 배웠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부족, 결핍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를 보고 도와달라는 얘기가 아니죠. 내가 여러분 다시 생각나도록 하니까 내가 아주 기쁨이, 그 생각하는 것이 내가 기쁨이 되었어. 그래서 생각하니까 나를 이제 부족해서 도와주셨으니까 내가 기쁘다. 기쁘다. 내가 기쁘면 이제 내가 도움을 받겠구나. 그게 아니라 이거죠. 내가 배운 게 있기 때문이에요. 뭘 배웠습니까? 그 상황 속에, 이 힘든 상황 속에겠죠. 그 상황에서 내가 존재하는 것을 배웠어요. 어떻게? 자족한 자로 존재하는 것을 배웠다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감옥에 포로로 됐죠. 그죠? 이게 풍족하다는 겁니다. 이게 되십니까? 이게? 부족하게 얘기해서 내가 하는 거죠. 내가 자족함을 배웠어. 포로가 풍족함, 자족함이에요. 이게. 힘들죠. 포로가 된 것이 스스로 풍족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로 포로로 압송되어 감옥에 있다고 자기 스스로 하는 상황 속에 그것 자체가 복음 전파죠. 그 과정이 복음 전파라는 겁니다. 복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 시대 안에서도 복음을 전파되었다 그러잖아요. 오늘날 우리 생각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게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건 우리 생각이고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더란 거죠. 그래서 11, 12, 13일 뒤에 또 이 내용이 이어집니다. 사도 바울의 놀라운 점은 자기가 감옥에 포로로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의 자족함, 복음에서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다. 이게 오늘날 성도에게 적용하면 하느님의 자녀로 삶에 있어서 주어지는 어떤 환경, 그 환경이라는 것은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모든 게 힘든 겁니다.
그렇게 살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섬기고 거룩하게 산다는 게 그거 자체가 복음의 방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 자체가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렵잖아요. 남들에게 괜찮은 모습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조심할 게 있죠. 스스로 게으름이나 무지함으로 해서 어려운 환경이 된 것을 복음 때문에 그렇다고 회피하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황이 벗어나지 않을 때 하나님 말씀에 충성을 하고 거룩을 향해 가고 세상을 향해 섬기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이 주었을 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